자, 여러분. 자, 초를 불을 붙일 테니까 다 같이 노래 한 번 더 할까요?
아.
이게 어쩔 수 없이 앞에다 꽂았어요. 풍선이 위험해가지고. 자, 여러분.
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효린이 생일 축하합니다.
오! 초 불어, 초 앞에, 앞에. 소원 빌으래, 소원 빌으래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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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. 잠깐, 잠깐. 아씨, 안 되는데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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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말해요?
아니, 말하면 안 되죠.
아니, 하고 싶은 대로 해, 하고 싶은 대로.
네, 괜찮아. 제 곁에 있는 사람들 모두가 행복할 수 있게 해주세요.
전 사실 효린 언니가 이렇게 울 줄 몰랐어요. 되게 솔직히 예상하고 있을 줄 알았거든요.
예상되지 않았어?
몰라서 전혀 모르셨나요?
왜냐면 나는 둘이 여기 있는 거 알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안 보이는데 인사하고 그랬거든. 그래서 저기서 잘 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몰랐지.
아무튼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요. 작년에 이어 제가 작년 콘서트 아이스에서도 그때도 올라와가지고
그때도 올라오셨어요. 어떻게 다음번에는 그냥 올라오지 마시고 좀 노래도 좀 하시고.
아, 네, 좋죠, 좋죠.
약간 프로 참석가잖아.
그래서 프로 참석러
<laughs> 보라 언니는 저번 콘서트 때 이제 스케줄이 있어갖고 못 왔는데 그때는 소유가 왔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또 소유가 이제 해외에 있어가지고 못 왔어요.
근데 뭐지, 다솜이도 그렇고 보라 언니도 그렇고 항상 공연에 뭔가 같이 설 수 있으면 좋겠다, 뭔가 좋은 계기가 있을 때 그렇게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프로 참석러 분께서는 이제 다음에 오시면 세 번째시니까 네, 세 번째. 아니 근데 너무 너무 동생인데 든든해요. 제가 이제 준비하고 있으면 대기실에 와서 매니저처럼 저를 지켜보고 있어요, 뒤에서. 이제 저희가 이제 컴백 기사도 나왔고, 그리고 또 이제 언니가 나인틴 무대로 뭔가 짜잔 나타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못하긴 했는데 어떻게 꿀렁꿀렁이라도 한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My boy.
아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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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, 이렇게 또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팬분들 보니까 기분이 진짜 이상하네요.
제가 왜 우는지 알겠죠?
앞으로 이 모습 나 볼 수 있는 건가?
볼 수 있죠. <laughs> 오랜만에 본다 스타일 슬로건, 그치? 그쵸? 감사합니다. 아, 또 우는 거야? 이번에 여기야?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계속해서 저희 모두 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
네.
항상 저희 곁에 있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 다솜이와 보라 언니에게 박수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파이팅!
파이팅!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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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보라 언니는 언제 어디서 갑자기 다칠지 몰라서 계속 예의주시해야 돼. 이게 뭐 한 거야? 우와. Birthday Queen?